네, 팔자입니다. 네, 하나원큐죠. 네, 1년에 한 번 정도인가 네, 방석을 만들어서 내주죠. 진짜 돈을, 폐지 돈을 갈아서 그걸 안에 넣어서 방석인데 모양이 좀 바뀐 듯하죠. 일종 돈 그림이 잔뜩 있었던 것 같은데 택배도 무료고요. 연말에는 달력도 보내주고. 네, 이 이벤트죠. 이벤트 링크는 네, 제목 밑에 더보기에 남겨드릴 거고요. 돈방석이죠. 재활용된 폐지폐가 들어있는 네, 돈방석이라고 합니다. 택배비는 별도로 안 들고 사실 나눠주면서 마케팅이나 주소 업데이트니까는 주소에 고객들 주소를 정확한 주소를 데이터를 업데이트하기 위해서 하는 이벤트죠. 사실상. 네, 8월 18일 발표고요. 네, 777명이고 마케팅 동의 및 푸시 알림 동의 다 해야 되고요. 자택으로 배송된다고 하니까 네, 개인정보 업데이트는 해야 되고 필요한 분만 하면 되겠죠. 굳이 이것 때문에 뭐 하나은행 계좌를 개설한다든가 <laughs> 그런 짓은 좀 아닌 것 같고, 네, 당연히 아니고, 네, 하나원큐 어플이 있는 분들은 네, 재미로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링크는 여기 제목 밑에 더보기에 남겨드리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아, 그리고 고팍스 오늘까지 하는 이벤트가 있는데 신규나 기존 고객들은 네, 참조하면 될 것 같아요. 영상은 네, 영상 끝에 붙어드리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